좋은신문TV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참 수상자들 선정하기까지 정말 많은 고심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일반 언론 분야 수상자를 선정하기까지 우리 심사위원장님께서 참 많은 고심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시상식의 경과에 대해서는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상 심사위원장이신 라종억 통일문화연구원 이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제3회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상의 문화예술 분야와 기독 언론 및 일반 언론 분야 수상자 심사를 주관하고 있는 심사위원장 라종옥 통일문화연구원 이사장입니다. 오늘 시상식을 주최한 우리 존경하는 분중문화재단 이사장이신 최종천 목사님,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특별히 참석하신 이태규 제26대 한국신문방송편집인협회 이태규 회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 이태규 회장은 2시로 알고 있다고 회의를 잡아가지고 지금 막 오고 있는 중입니다. 연락이 왔는데요. 우리나라 각 언론사를 대표하여 수상하시는 15분 중에 중견 언론인과 기자분들 그리고 가족분들 모두가 바쁘신 일정인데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제3회 언론 분야 분중문화상 시상에 이르기까지의 경과를 간단하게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 분야의 분중문화상 심사위원회에는 3명의 외부 심사위원과 2명의 재단 측 심사위원 등 모두 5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0월 20일 열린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 분야 수상자 선정을 위한 심사위원회 회의에서는 최종적으로 특별상 수상자 3명과 중견 및 일반기자 12명 등 총 15명을 선발하였습니다. 이분들은 지난 9월과 10월 분중문화재단을 비롯하여 각 언론사의 대표, 언론 관련 단체, 한국기자협회, 통일언론문화대상 수상자, 기타 각계로부터 추천받은 분들이었습니다. 수상자 한 분 한 분이 정론 집필로 신문과 잡지, 공중파 방송, 종편, 통신 등 우리나라 각자의 언론 매체에서 국가와 사회를 지탱해 주시고 이런 역할을 충분히 해주신 언론 분야의 소중한 인재들이었습니다.
저는 바라기는 앞으로도 일반 언론 분야의 분중문화상이 우리나라 언론계에 숨어있는 우수한 인재들을 찾아내어 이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동시에 대표적인 언론인 문화상으로 자리잡게 됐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 역시 분중문화상의 권위와 위상을 제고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재단 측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모쪼록 심사위원장으로서 오늘 수상하신 분들과 가족분들에게 축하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수상자 선정과 시상에 이르기까지 물심양면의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최종천 목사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에게 심심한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2026년 11월 7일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상 심사위원장 라종호.
네, 기념 촬영에 이어 지금부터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3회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상 일반 언론 분야 시상은 언론문화상 특별상과 그리고 언론문화상으로 나누어 진행합니다. 수상자는 가나다 순으로 호명하겠습니다. 오늘 수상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상장과 상패 그리고 상금 각 100만 원이 온라인으로 송금되며 추가로 향후 두 차례에 거쳐 각 100만 원씩 200만 원이 더 지급될 예정입니다. 네, 시상을 위해서 시상을 맡아주신 최종천 담임 목사님께서는 무대 위 시상자 위치로 이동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1997년 MBC에 입사한 이래로 뉴스데스크 앵커를 거쳐 취재기자 생활을 했고 2015년부터 MBN 방송 앵커로 뉴스8, 종합뉴스, 뉴스7 등 메인 뉴스를 진행하며 개성공단과 평양을 방문해 통일 북한 관련 뉴스를 전하면서 보도의 객관성과 중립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한 MBN 특임상무 겸 메인뉴스 앵커 김주하님께서 수상하시겠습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특별상 김주하 MBN 특임상무 뉴스 앵커. 귀하는 이 시대의 참된 언론인으로서 공정하고 투명한 사회 분위기 조성에 앞장서고 인류의 실천 문화 확산에 남다른 신념과 열정을 지니셨기에 제3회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특별상을 드립니다. 2025년 11월 7일 재단법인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재단 이사장 최종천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과 상패 꽃다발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사장님과 수상자와 시상자 함께 사진 촬영을 위해서 정면을 바라볼 텐데요. 상장을 펼친 상태로 한번 촬영을 위해서 저희 진행위원께서 잠시 도와주시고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매일경제TV 보도국 한국경제TV 보도본부를 거쳐 머니투데이 방송, MTN의 주요 부서에서 중견 기자로 우리나라 제조업과 첨단기술 문화 콘텐츠 등 핵심 산업군의 혁신 사례와 성공 스토리를 다양하게 소개해온 MTN 보도본부장 박호진님께서 수상하시겠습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특별상 박호진 머니투데이 방송 MTN 보도본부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재단법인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재단 이사장 최종천 축하드립니다. 네, 투표 결과 상장 상태 전해드리고 시상자와 수상자 함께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상장 펼치신 상태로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네, 박호진 보도본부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무대 아래 좌석으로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조선일보 국제부장, 워싱턴 특파원, TV조선 정치부장 정치 에디터, 시사 제작국장, 시사쇼 이것이 정치다 앵커를 지내고 현재 TV조선 보도본부장 겸 뉴스나인 앵커로 활약 중인 윤정호님께서 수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특별상 윤정호 TV조선 보도본부장 뉴스 앵커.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재단법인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재단 이사장 최종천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자와 시상자 함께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대 아래 본좌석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분에 대한 특별상 시상에 이어서 분중문화상 일반 언론 분야 수상자 12분에 대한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가나다 순으로 호명하겠습니다. 먼저 MBN 경제 전문 기자로 중소기업의 생존과 성장의 필수인 정책 화두를 짚으면서 사회적 공론을 이끌어내고 제22회 삼성 언론상 취재보도상, CT 대한민국 언론인상, 경제부문 으뜸상을 수상한 매일경제신문 벤처 중소기업부장 고재만님께서 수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고재만 매일경제신문 벤처 중소기업부장. 귀하는 이 시대의 참된 언론인으로서 공정하고 투명한 사회 분위기 조성에 앞장서고 인류의 실천 문화 확산에 남다른 신념과 열정을 지니셨기에 제3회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을 드립니다. 2025년 11월 7일 재단법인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재단 이사장 최종천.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살짝 긴장된 얼굴로 상장을 받아들이셨는데요. 시상자와 수상자 함께 촬영을 위해서 붙어주시고요. 네, 상장 펼치신 상태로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아래 분장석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 시상하겠습니다. 다음은 CTS 기독교TV 조연출 프리랜서 PD를 거쳐 국민일보로 옮겨 종교국 PD로 청년 프로젝트 갓플렉스의 기획과 제작을 맡아 복음과 문화를 연결하는 장을 마련해온 국민일보 PD 김영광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김영광 국민일보 종교국 PD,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자와 수상자 함께 기념 촬영을 위해서 상장은 살짝 펼치신 상태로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찍겠습니다.
네, 멋진 사진을 위해서 활짝 웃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피디님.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 중앙일보 사회부 디지털혁신팀 산업부 기자로 활약하면서 탐사, 보도, 진실추구, 혁신적 디지털 저널리즘으로 언론문화 발전에 이바지해왔으며 한국기자협회 이달의 기자상 2회 수상, 그리고 제5회 한국온라인 저널리즘 어워드 대상, 제1회 한국데이터 저널리즘 어워드 대상을 수상한 중앙일보 기자 심서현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심서현 중앙일보 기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심서현 기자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아래 분좌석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 SBS에서 2006년부터 통일부를 출입하며 20년째 북한 전문 기자를 지내면서 한반도 미래에 대한 성찰과 대안에 대한 다양한 목소리를 내고 방송 보도부문 한국신문방송인클럽 한국언론대상, 한국방송대상 보도기자상 등을 수상한 SBS 보도본부 정치부 부국장 안종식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안정식 SBS 북한 전문기자 정치부 부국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SBS 북한 전문기자 정치부 부국장 안정식님께서 수상하셨고요. 네, 정면 보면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대 아래 본좌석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 조선일보에서 민주당과 청와대 출입기자를 거쳐 워싱턴 특파원으로 있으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지난 대선 당시의 선거 상황과 그리고 미국 정치 내부의 분위기를 깊이 있게 조명하고 전달한 바 있으며 현재는 기동팀장으로 활약하고 있는 조선일보 기자 이민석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이민석 조선일보 기자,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이민석 조선일보 기자님께서 수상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MBC 사회부, 경제부, 정치부 기자, 뉴스투데이와 뉴스데스크 앵커로 활약한 바 있으며 현재는 외교안보팀 통일전망대 담당 부장으로 최근 5년 동안 매주 전국의 평화와 통일 현장을 찾아다니며 보도한 바 있고 제1회 이달의 방송기자상, 바른말 보도상 등을 수상한 MBC 통일전망대 담당 부장 이상현님께서 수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시상하겠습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이상현 MBC 외교안보팀 부장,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현 MBC 외교안보팀 부장님께서 수상하셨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 통신사 뉴시스에서 근무하면서 2024년 총선부터 2025년 대선에 이르는 격변의 정치 상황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취재하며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하고 올바른 여론 형성에 기여한 바 있는 뉴시스 기자 이승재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이승재 뉴시스 기자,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최종천 재단 이사장님께서 시상을 해주고 계시고요. 시상자와 수상자 함께 촬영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수줍은 듯 미소를 짓고 계시는데요. 활짝 웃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 헤럴드 경제에서 주요 법조 이슈에 대한 취재 활동에 전념하고 국가수사본부의 각종 민생 침해 관계성 범죄 사건에 대한 수사 상황을 세심하게 챙기면서 취재하는 등 바른 사회풍토 조성을 위한 여론 형성에 기여하고 있는 헤럴드 경제 사회부 기자 이용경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이용경 헤럴드 경제 기자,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용경 기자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한국경제TV에서 서민들의 삶과 직결된 정보를 취재하고 전달하고 있으며 특히 기업의 부조리를 적발하여 구조 개선을 이끌어 투자자의 알 권리를 확보하는 등 건전한 자본시장 구축에 이바지하고 있는 한국경제TV 기자 이지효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이지효 한국경제TV 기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지금 전해주시면 됩니다. 네, 또 축하의 마음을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먼저 수상자와 시상자 촬영할 텐데요. 멋진 촬영을 위해서 잠시 진행요원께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상장 펼치신 상태로 정면 바라보고 활짝 웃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지효 한국경제TV 기자께서 수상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동아일보 사진부 기자로 35년째 다양한 현장에서 크고 작은 사건과 인물들을 보도사진에 담고 있으며 사진 한 장이 단순한 이미지가 아닌 한 사회의 기억과 목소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며 기자로서의 소명을 지키고 있는 동아일보 기자 부국장 이훈구님께서 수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이훈구 동아일보 기자 부국장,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수상자와 시상자 함께 나란히 서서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기쁜 미소를 짓고 계시는데요. 모두 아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 연합뉴스TV 사회부 정치부 기자로 활약하면서 서로 돕고 포용하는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한 보도, 안전한 사회 만들기에 일조하고 공정한 정치 상황 보도를 통해 국민의 목소리와 사회적 약자의 시선을 담으려 노력하고 있는 연합뉴스TV 기자 장효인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장효인 연합뉴스TV 기자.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펼치신 상태로 정면 바라보고 촬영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장효인 기자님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수상자는 KBS 정치부, 사회부, 복지부 시사기획 창을 거쳐 뉴스 제작 일부 팀장, 아웃십 뉴스 CP로 활약했고 사회복지사의 손길로 드러난 방배동 모자 사건을 100일 동안 동행 취재해 사회적 약자의 고립 문제와 복지 사각지대를 세상에 알렸으며 한국기자상, 여성기자상 등을 수상한 바 있는 KBS 전략기획실 대외협력팀장 홍혜림님입니다. 제3회 분중문화상 언론문화상 홍혜림 KBS 기자 대외협력팀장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홍혜림 기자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수상자와 시상자 함께 멋진 사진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시상해 주신 이사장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언론 분야 수상자분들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문화예술 분야 수상자 두 분의 축하 공연 함께 하셨습니다. 자, 그럼 제3회 인류와 실천 분중문화상 일반 언론 분야 시상식, 오늘 한 분 한 분 따뜻한 눈빛으로 시상해 주시고 또 마음으로 시상해 주신 분중문화재단 이사장이신 최정춘 목사님께서 마무리 말씀과 폐회 인사로 시상식을 마무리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게 15분의 우리 언론인들, 또 그리고 이태규 회장님, 또 우리 심사위원장 맡으신 나정욱 우리 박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어려운 걸음 오셨습니다. 저는 목사니까 교회에서 날마다 설교를 합니다. 저희 교회가 예배당이 작아서 또 교인이 많을 땐 제가 주일날 6번을 설교를 했어요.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6번 예배를 드리면서 6번 설교를 했습니다. 긴 시간 그렇게 지냈고 요새는 제가 좀 많이 하질 않습니다. 그런데 한 40번 정도 설교한 것 같아요. 근데 여태까지 설교는 어렵더라고요. 점점 어려워지더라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언론의 전문가시기 때문에 똑같은 마음 드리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래 했다고 해서 편안한 것도 아니고 날마다 또 불편한 가운데 가는 것이 우리의 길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교인이 아주 머리에 인이 박힌 내용이 있습니다. 약속대로 정한 대로, 약속대로 정한 대로, 약속한 것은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 저희 교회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끝까지, 저희 교회 예배당 기둥에는 끝까지라고 써 있어요. 머릿돌에. 끝까지 하는 겁니다. 저희 교회가 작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정말 30년 동안, 360개월 동안 준비를 했더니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몇 년 있으면 그 의미 있는 일에 일들이 또 서로 간에 또 나눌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360개월을 계획하고 한 번도 마음 빠지지 않고 진행을 했더니 약속대로 정한 대로 끝까지 했더니 뭔가가 그래도 나눌 수 있는 일은 되더라고요. 아마 끊임없이 각각 어려운 현장 가운데서 많은 수고를 하실 겁니다. 저도 수없이 목사로서 설교 좌절을 느끼고 또 기쁨도 느끼고 있는 것처럼 아마 현장에서 또 기사 쓰시면서 방송하시면서 전달하시면서 각양의 느낌을 가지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약속대로 정한 대로 진행하셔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고 많은 사람에게 세상에는 슬픔과 아픔도 있지만 기쁨과 감격도 있다는 것을 꼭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어떤 또 법적인 기회가 되고 여러 가지가 되어서 더 큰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